네, 어, 유월 이십일 수업 시작할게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AJAX 기술, 어, 이제 찐 frontend인 거죠. 이제 AJAX 들어가기로 했었고요. 어, 시작할 순서가 십일 단원인데 제가 아까 압축하면서 파일 이름을 십 단원이라고 잘못 매겨서 보냈어요. 십일 단원으로 바꿔주시고 지금 프로젝트를 저도 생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생성한 다음에 이제 기, 그 기본 메뉴랑 그 샘플 그 페이지 기본 구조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 살펴볼게요. 자, 프로젝트 생성이 완료가 됐어요. 이제 프로젝트를 가동을 해요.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기본 프로젝트가 가동이 되는데, 어, 에이잭스라고 하는 기술 자체가 backend하고 연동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backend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바스크립트 할 때 제가 간이 backend를 그 설치해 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backend를 가동을 시켜야만 요번 예제가 이제 성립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그 기존에 우리가 하던 세팅하고 약간 추가되는 사항이 좀 생겨요. 지금 우리가 가동하고 있는 frontend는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localhost 땡땡 삼천 그 밑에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이 backend는 지금 팔공팔공 번 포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티티피 콜론 땡땡 뭐 이 세 개가 전부 같은 주소를 의미하는 거죠. localhost 땡땡 팔공팔공 슬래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 사용하려고 하는 AJAX 기술은 자바스크립트가 이제 backend와 연동하는 기술이죠. 이 기술은요, 에이치티티피 빼고 첫 번째 슬래시 전에 오는 주소가 첫 번째 슬래시 전에 오는 주소가 웹브라우저에 표시되는 것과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backend의 주소가 일치해야만 접근이 돼요. 근데 지금 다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웹브라우저가 코스라고 하는 그 보안 설정 때문에 접근을 웹브라우저가 막아버립니다.
이거를 허용하려면 frontend가 할 수 있는 거는 사실상 없어요. 왜냐면 backend 쪽에서 나는 안전한 backend다라고 코드를 넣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frontend가 완성을 하고 나면은 backend한테 빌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backend 안에서 가동이 돼야 그 에이잭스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요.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그리면 보통은 편의상 front가 있고요. Backend가 있다. 그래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다. 이렇게 관계를 그리는데 실제로는 이렇지가 않아요. Backend가 있고 front가 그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front와 backend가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다. 이게 맞는 거거든요. 왜냐면 frontend가 사용하는 에이잭스라고 하는 기술은 같은 사이트 안에 들어있지 않으면 작동을 안 해요. 그럼 backend가 있고 또 다른 backend가 있을 때 AJAX 기술을 front만 쓰는 건 아닙니다. Backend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Backend끼리는 서로 사이트 주소가 똑같건 틀리건 상관없어요. 그냥 맘 편하게 접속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작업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front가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이 front가 자기 backend랑도 접속하고 얘는 이쪽 backend랑도 연동하고 싶다. 그러면 이 front는 일로는 못 간다는 거죠. 그래서 front가 같은 동, 같은 집에 살고 있는 backend한테 나 저기 가고 싶어 라고 접속을 하고요. 그럼 backend가 여기에 대신 접속을 해줘요. 이렇게. 이런 역할을 해주는 backend 페이지를 proxy라고 해요. 원래 이게 정석이에요.
지금 우리가 생성한 React 프로젝트는요, 어, 우리는 코딩을 지금 요 front 단에서만 하고 있지만 이런 상태로 생성이 됩니다. Front를 가동할 수 있는 그 정말 심플한 backend가 같이 포함된 상태로 프로젝트가 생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front에 접속할 때 localhost 콜론 삼천이라고 해서 이 backend에 접속을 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backend의 소스 코드를 직접 건드리거나 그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proxy를 만드는 기능만큼은 이 React backend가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를 생성하시면요, 가동하시기 전에 package 점 json 파일에 proxy라는 값을 넣으시고 여기에서 backend 주소를 기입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기입을 해놓으면 그 우리가 frontend에서 AJAX 접속할 때 slash department 이렇게만 backend 주소를 기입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당연히 우리 사이트에 있는 주소인 줄 알겠죠? 그럼 React에 탑재되어 있는 backend가 아, 다른 집에 있는 department에 가고 싶다라는 거구나 라고 감지해서 이 backend의 접속을 대신해 줍니다. 그래서 그 frontend로 AJAX 작업하실 때 만약에 backend 주소랑 front 주소가 다르면은 패키지 점 제이슨에 proxy라는 설정을 넣으셔갖고 그거를 이제 해결할 수 있고요. 자, 매일 그 front도 가동시키고 backend도 가동시키고 이거 좀 번거롭잖아요. 이 패키지 점 제이슨에 보시면 스크립트라고 하는 블록이 있어요. 여기에 갖가지 이제 키워드가 있는데 그래서 yarn start 라고 하면은 요 파일을 읽어서 React script 한 칸 띄고 start라는 명령어를 대신해 주는 거예요.
여기에 두 개 이상의 명령어를 넣고 싶을 때는 우리 오어 연산자 할 때 쓰는 파이프라인을 하나 걸면은 한 번에 두 개 이상의 명령을 yarn start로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backend 가동 명령어를 같이 기입하시면 이제 React를 가동하는 것만으로 React와 backend가 동시 작동을 해요. 이렇게 해서 yarn start라고 가동을 시키면 네, backend가 먼저 돌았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 React가 돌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나면은 매번 프로그램을 같이 따로따로 띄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한 큐에 다 되는 거죠. 자, 본격적으로 이제 backend라고 하는 주체가 생겼을 때 그 package 점 json 변경사항 말씀드렸어요. Proxy라고 하는 키를 추가하면서 backend 주소를 명시할 것. 그러면 우리 A, 우리는 AJAX 코딩할 때 이 부분을 생략함으로 해서 마치 우리 집에 있는 backend에 접속하는 것 같지만 React에 내장되어 있는 backend가 아, 다른 집에 가자는 거구나 라고 해서 대신 가줘요. Proxy 기능을 수행하고요. 스크립트 안에 start, 여기서 파이프라인 걸고 backend 가동 명령어 다시 같이 넣으시면 React와 backend가 동시 작동한다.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합쳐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두 개 프로그램을 얘가 동시에 띄우는 것 뿐이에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그 준비 코드 한번 볼게요. app 점 제이에스를 열어보면은 이제 만들어야 되는 페이지 항목들이 나오죠. 네. 오늘 AJAX를 하면서는 두 개의 페이지를 준비해 볼 거예요. 하나는 뉴스라고 하는 페이지고요. 또 하나는 타이타닉이라고 하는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두 개 파이 페이지 component 만들고 각각의 항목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링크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각 페이지 component를 routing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pages 폴더 안에서 각각 또 폴더 만들어야겠죠? 뉴스랑 타이타닉 폴더 만들어서 안에 index 점 제이에스 하고요. 또 index 점 제이에스 하고요. 그래서 기본 초기화 각각 준비합니다. 네, 그러면 뉴스 목록 타이타닉이라고 생기죠. 요것만 하고 끝나기에는 너무 아쉬우니까 이제 뉴스 쪽 바로 작업해 볼게요. 자, 우리가 이전 수업을 했을 때는 이전 수업을 했을 때는 그 데이터 점 제이에스, dataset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을 써갖고 그 미리 준비해 놓은 정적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import해서 데이터 역할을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네, backend에 있는 이 뉴스라고 하는 데이터에 접근을 해서 컨텐츠를 받아올 거예요. 보면은 이제 status HTTP 상태 코드였었죠? 요게 이백일 때만 성공이고 그렇지 않을 땐 에러 상황, 메시지 오케이, 처리 결과, 그리고 아이템이라는 부분에 배열 형태로 데이터 있고 마지막에는 timestamp라고 해서 컨텐츠 생성 시각을 넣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수업했을 때는 이 뉴스 데이터라는 파일을 import를 했단 말이에요. 위로 올라가야죠. 근데 이번에는 useState로 상태 변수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수업에서는 상태 값을 하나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드형 레이아웃과 리스트형 레이아웃을 같은 데이터로 처리할 겁니다. 어, 우리 전에 실습했을 때 보면은 style sheet 안에 오 단원이요.
네. 여기에 뉴스라고 하는 stylesheet 오 단원의 뉴스라고 하는 예제 안에 newscard 점 제이에스와 newslist 점 제이에스 파일 두 개를 준비해 놨었어요. 그때 작업했던 파일을 뉴스 폴더 안에 넣어주세요. 이때 이 파일은 뉴스라는 이름의 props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반복문을 돌면서 출력을 하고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index 점 제이에스에서 routing을 적용을 한 다음에 sub routing으로 두 개 페이지를 분기해 볼게요. index 점 제이에스에서 routing 적용하고 조금 전에 만든 그 뉴스 카드랑 news list 가져옵니다. 여기서는 styled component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냥 routing만 할 거라서요. 그래서 styled component는 제거할게요. 그럼 여기가 뉴스 컨테이너가 아니고 div로 바뀌어야겠죠? Styled component 없어졌, 없어졌으니까요. 자, 그리고 화면 안에서 메뉴 구성하고 이 메뉴에 대해서 routing을 겁니다. 자, 각각 뉴스 카드와 news list component에 뉴스라는 이름으로 news data라는 항목을 보내고 있는데 이 항목을 상태값으로 미리 만들어 놨는데 지금 배열이 비어 있는 게 기본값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component들은 뭐 지금 데이터 받아봤자 반복을 안 할 거예요. 왜냐면 배열 자체가 비어 있으니까. 그래서 카드형, 리스트형 연결은 됐지만 아직 작동은 안 하는 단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가 이제 스텝 원인데 바로 스텝 투로 넘어가 볼게요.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었던 axios helper라는 자바스크립트를 오늘 쓸 겁니다. 요 axios helper가 뭐냐면 전에 우리 자바스크립트 할 때 사용했었던 파일인데요. 이제 axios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get, post, put, delete 네 가지 방식으로 막 각각 접근을 해서 C, R, U, D를 수행하게 해주는 axios 라이 그 wrapper 함수 클래스였고요. 얘를 만든 취지는 맨날 이거 파라미터 형태가 좀 달라서 이게 좀 헷갈려서 그냥 맨날 똑같은 방법으로 썼으면 좋겠다 싶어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예외 처리 부분이 코드가 항상 길게 들어가는 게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좀 요 catch 부분을 묶어 놓으려고 만든 코드였죠. axios helper는 우리 전에 AJAX 할 때도 한번 썼었던 그때 그 파일 똑같은 애니까 음, 요 정도로 그냥 기억만 잠깐 체크하고 다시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helpers 안에 있는 axios helper를 가져올게요. 대체로 backend 데이터는 페이지가 열림과 동시에 backend한테 그냥 무조건 한번 갔다 와요, 보통. 그래서 <clears throat> 화면에 보여줄 뭐라도 가져와야 돼요. 그러려면 useEffect가 필요하겠죠. 자, 페이지가 처음 열렸을 때 실행할 hook이고요. Hook에 전달되는 callback 함수에서 직접적으로 async를 쓸 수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useEffect 안에 async를 걸면 크롬 브라우저 개발자 도구에서 이렇게 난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비동기로 처리해야 될 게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useEffect를 쓰는 거는 정해진 틀이잖아요. 여기서 즉시 실행 함수를 쓰셔야 돼요. async가 적용된 이름 없는 함수인데 이거를 전체를 괄호로 묶어주고 그 뒤에 호출한다는 뜻의 괄호를 또 열고 닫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요. AJAX 결과를 저장할 변수 준비하고 await axios helper 점 get 하면서 접근할 주소 줍니다. 그럼 얘가 backend한테 접속해서 데이터를 받아올 거고요. 받아온 거를 여기다 return을 해요. 그거를 일단 콘솔로 한번 출력해봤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set news data한테 이 backend가 갖고 있는 데이터 중에 아이템 부분을 넘겨요. 아이템 부분은 여기 이렇게 배열 데이터였죠. 그러면 backend한테 받아온 데이터에서 배열 부분만 추려서 이 상태 변수에 갖다 넣어줄 거고요. 그럼 이 상태 변수가 출력되고 있는 모든 곳이 화면이 갱신될 겁니다. 그래서 스텝 이까지 오시면 이제 이렇게 backend한테 데이터를 받아서 풀어줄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별거 없어요. 에이잭스라고 하는 거 그냥 이렇게 해서 backend한테 데이터 받아온다. 원격지에 있는 컨텐츠를 읽어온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